저는 2016년부터 불면증, 우울증으로 약을 여러 가지 먹고 있는데 리보트릴은 항상 빠지지 않고 먹고 있습니다. 9년 가까이 리보트릴을 먹다 보니 불안하고 아직도 불면이 심해 약을 자꾸 늘어만 갑니다. 신경안정제를 빼고 수면제 졸피뎀만 먹어도 될까요? 리보트릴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입니다. 가바를 분비시키고 또는 가바와 똑같은 역할을 해줘요. 가바라는 거는 뇌에서 나오는 아미노산으로 뇌가 억제가 되는 거죠. 리보트릴을 못 끊는다는 얘기는 굉장히 불안이 높은 분이죠. 이 약은 불안을 누르는 약이니까. 그리고 이 약을 드셔야지만이 잠을 잘 수 있어요. 마음이 안정이 돼요. 약효가 긴다는 얘기는 낮에도 불안한 거죠. 그래서 이 약을 먹으면 낮에도 좀 마음이 안정됩니다. 불안이 높다 보니까 이 약을 안 먹으면 불안이 더 심해지고 먹으면 좀 안정이 되고 잠도 자는 분이에요. 그런데 대신에 졸피뎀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는 질문이에요. 졸피뎀은 잠만 들게 해요. 항불안 효과가 없어요. 졸피뎀은 반감기가 3시간에서 4시간밖에 안 가요. 짧아요. 리보트릴은 20시간이 반감기예요. 불안이 높은 분인데 얘를 안 먹고 졸피뎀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졸피뎀은 불안을 잠재우는 효과는 없어요. 잠만 들어요. 약효도 짧아요. 안 되죠. 먹으면 잠은 한 4시간, 3시간 잘 줄 모르지만 금방 깹니다. 낮에 불안해져요. 긴장이 높아져요. 졸피뎀 불안을 억지 누르는 효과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이 약을 갑자기 끊으면 금단 현상이 생겨요. 가바가 안 나오거든요. 가바 역할을 하던 게. 그러니까 더 못 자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리보트릴이나 아티반 이런 약물들은 서서히 줄여야 됩니다. 반감기보다 3배에서 5배 간격으로 20시간 하루라고 잡으면 3배니까 3일 또는 5배니까 5일 간격으로 4분의 1씩 4분의 1씩 줄여가야 돼요. 만약에 불안이 높은 경우는 저는 이 약은 계속 드시고 불안을 억누르는 심신을 이완시키거나 마음을 안정시키는 꿀잠 루틴을 잠자기 전에 하시는 겁니다. 자는 시간은 고정하고요. 1시간 전부터 복식호흡, 스트레칭 이걸 꾸준히 하시고 명상, 요가 동작 하시고 약은 20분이나 30분 전에 드시면 됩니다. 리보트릴 먹고 불안이 좀 눌러놓고 내가 또 약 아닌 비약물로 불안을 좀 눌러놓으니 어느 정도 잠이 자잖아요. 낮에도 불안할 때 복식호흡 이런 거 하시면서 긴장을 풀어요. 그래서 잠도 잘 자고 유지가 되면 5일 간격으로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셔야 됩니다. 불안이 높은 사람들이 졸피뎀만 갖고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졸피뎀은 불안 효과가 거의 없고 또 기존의 약보다 약효도 너무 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면제를 매일 먹고 잠을 자다 보면 이 약을 언제까지 먹을 것인가 하는 걱정이 생기게 됩니다. 이럴 때 약을 끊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잠이 더 못 자게 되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복용하던 수면제를 갑자기 끊었을 때 잠을 더 못 자고 약을 먹기 전보다 더 못 자는 불면증을 반동 불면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반동 불면증의 원인과 해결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동 불면증은 아티반, 바리움, 리보트릴, 달마돈과 같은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이나 졸피뎀, 스틸녹스와 같은 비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을 장기적으로 복용하다 끊었을 때 흔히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왜 반동 불면증이 나타날까요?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이나 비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은 뇌를 억제하는 가바의 농도를 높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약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외부에서 가바 농도를 높이게 되면 몸에서 정상적으로 생성되는 가바가 생성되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약으로 복용하는 수면제를 계속 복용하게 되면 뇌에서는 잠을 자도록 만들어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거나 아주 소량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인위적으로 가바의 농도를 높여주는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을 투여하게 되면 뇌에서는 가바 농도가 높아지니까 우리는 잠을 잘 수 있지만 가바 농도가 채워지니 뇌에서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가바가 더 이상 생성되지 않거나 아니면 더 적게 생성되게 됩니다. 그런데 복용하던 수면제를 갑자기 중단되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그걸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가바를 만들어내거나 생성량을 높여주진 않습니다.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거쳐서 뇌가 자극이 되고 가바가 부족한 거가 인식이 되어져야지 가바를 조금씩 조금씩 더 만드는 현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바가 정상으로 회복되기 전까지 우리 뇌에는 가바가 거의 없거나 매우 낮은 농도로 유지가 되니 우리는 잠을 잘 수 없는 겁니다. 따라서 매일 복용하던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이나 졸피뎀과 스틸녹스 같은 약물을 갑자기 중단하게 되면 뇌는 가바가 전혀 없는 상태가 돼서 우리는 하루나 이틀, 길게는 일주일 내내 밤에도 못 자고 낮에도 못 자는 잠이 전혀 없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약을 중단했을 때 얼마나 반동불면증이 지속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약의 반감기를 갖고 판단하는 방법이죠. 체내로 흡수된 다음에 대사가 되어서 최고의 농도 때보다 절반으로 주는 시간을 반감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약물이 4시간 정도의 반감기가 있다고 하자고요. 그러면 4시간 지나면 최고의 농도에서 50%로 감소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틸녹스나 졸피뎀은 반감기는 한 3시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감기가 짧은 약물들은 약을 끊으면 체내에서 약의 농도가 급격히 떨어지게 돼서 반동 불면증이 잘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반감기가 짧은 졸피뎀, 스틸녹스, 데파스, 자낙스 같은 약물들을 중단할 때는 조금씩 조금씩 줄여서 몸을 적응시키고 약을 줄임으로써 몸에서 만들어지는 가바의 생성량을 높여가면서 약을 서서히 줄여야 될 겁니다. 반감기가 긴 약물들은 약을 끊어도 2, 3일 동안에 체내에 아직 약물의 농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고 좋은 수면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불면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물들을 조금씩 줄여갈 때 아주 작은 용량을 줄임에도 불구하고 잠을 못 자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주 소량씩 줄여가는 방법, 즉 4분의 1씩 반알씩 줄여가는 방법도 있고 하루는 4분의 1, 다음 날은 반알, 이런 식으로 하루 걸러서 줄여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반동불면증의 효과가 적은 항우울제나 항히스타민 같은 약물들을 병행함으로써 약을 바꿔치기 하는 방법도 우리가 흔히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동불면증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약을 끊고 내가 3일에서 5일 동안 잠을 안 자고 고생하게 되면 몸에서 부족하니까 정상적인 가바가 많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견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사실 하루 이틀 견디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일주일씩 밤낮으로 못 자고 몸에 긴장되고 불안한 게 지속된다면 어느 누구도 견딜 수가 없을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일 복용하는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를 끊기를 원하신다면 갑자기 끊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시고 줄여가는 과정 속에서 스트레스나 불안이나 걱정 때문에 또는 잘못된 수면 습관 때문에 못 자는 날에는 다시 원래 용량을 복용하시고 그 다음 날부터 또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는 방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어렵다면 반동불면증이나 의존성이 적은 약물로 병행해서, 즉 바꿔치기를 해가면서 줄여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약을 끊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정상적으로 자고 깨는 일주일 리듬을 정상화시키고 잠에 대한 욕구를 높여주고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 가면서 약을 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환자들한테 약을 끊을 때 권유하는 방법은 먼저 약은 그대로 복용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깨도록 하시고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긴장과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취침 루틴, 즉 스트레칭과 복식호흡, 명상, 이완 동작들을 꾸준히 하셔서 뇌가 쉽게 잠잘 수 있도록, 잠을 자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한 다음에 그런 규칙적인 수면 습관이 완성됐을 때 복용하는 약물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보통 3일에서 5일 동안 잘 자게 되면 복용하는 약물 중에 반감기가 제일 긴 약물부터 한 번씩 조금씩 줄이고요. 다시 또 3일에서 5일 동안 잘 자게 되면 다시 다른 약을 조금씩 줄이게 됩니다. 잠을 잘 자고 깨는 수면 리듬과 생체 리듬이 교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약을 끊게 되면 다시 약을 복용하거나 반동 불면증에 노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약을 복용하시고 그 복용하시는 약물이 때문에 걱정이 있다면 오늘부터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십시오. 아침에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시고요. 낮에 햇빛을 많이 쬐시고 5,000보에서 7,000보 걸으시고요. 낮잠은 30분만 주무시도록 하십시오. 저녁 식사나 땀나는 운동은 취침하기 4시간 전에 끝내십시오. 그리고 잠자기 1시간에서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의 사용을 중단하시고 잠자기 1시간 전부터는 스트레칭, 복식호흡, 명상, 독서, 이완요법과 같은 취침 루틴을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익숙해진 다음에 복용하고 있는 약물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신다면 여러분 또 한 일주일에서 2주, 길게는 3주 안에 약을 끊을 수 있을 것입니다. 힘들더라도 약을 복용하기보다는 좋은 수면 습관을 만들도록 노력하시고요. 어쩔 수 없이 약을 복용하신다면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숙지하셔서 약을 서서히 줄이시고 그 과정 속에 좋은 수면 습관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수면 습관을 위해서 꿀잠튜브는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